안녕하세요. 브랜드TV 리포터 박선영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지상 최대의 초콜릿 페스티벌 이천십사 살롱 뒤 쇼콜라 현장입니다. 이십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세계적인 초콜릿 축제 살롱 뒤 쇼콜라에서는 각양각색의 초콜릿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마치 찰리와 초콜릿 공장 속에 온 듯한 꿈의 현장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초콜릿의 달콤한 매력에 퐁당 빠져보시면 어떨까요? 지금 출발합니다. 전 지금 환상의 초콜릿 나라 엘리스 초콜릿 부스 안에 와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자랑스러워할 만한 초콜라티에 엘리스 초콜릿 대표님 모시고 말씀 여쭤볼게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엘리 초콜릿 대표 김산희입니다.
어, 대표님보다는 작가님이라고 제가 표현해야 할 것 같네요.
네, 아직 어, 작가라고 불러주시는 게 좀 더 편안한 것 같습니다. 네.
어, 도대체 이게 뭔가요?
아, 네.
드레스하며 그림하며 너무 깜짝 놀라겠어요.
네.
엘리스 초콜릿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아, 네. 저희 앨리스 초콜릿은 엘리의 정성이 가득 들어간 초콜릿 샵입니다. 그래서 저는 먹는 초콜릿만 아니라 눈으로 오감을 자극할 수 있는 초콜릿을 만들기 위해서 많이 연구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작가님, 도대체 이런 그림들은 뭔가요? 초콜릿 부스 안에서는 보기 힘든 그림들 같은데.
네, 제가 파리에 샬롱드 쇼콜라에 다녀오고 나서 아, 예술은 말로 표현하지, 아- 표현하지 않아도 감동을 주는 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살롱 뒤 쇼콜라 서울에서도 많은 초콜릿과 관련된 많은 제품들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초콜릿과 관련된 저희 유화 페인팅으로 직접 그림을 그려서 많은 분들께 네, 보여드리고 싶어서 직접 다 그림을 그려서 저희 엘리 로고 써서 뒤에 백 부스로 배경을 설치했습니다.
초콜릿과 관련된 유화 물감이나 뭐 그런 게 따로 있나요?
지난달, 아, 작년에 살롱 뒤 쇼콜라 파리에서는 제가 초콜릿 보드에다가 초콜릿 물감으로 그림을 직접 그려서 네, 좋은 호, 좋은 호응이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끼고 있는 게 뭘까요? 반지? 아닙니다. 초콜릿입니다. 그렇다고 먹기엔 너무 아깝네요. 너무 예쁜데요, 작가님.
네.
이런 액세서리들이 어떻게 초콜릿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죠?
아, 네, 제가 원래 그 쇼콜라티에가 되기 전에 저희가 패션 의상 디자이너였거든요. 그때 주얼리도 직접 만들었었는데 저의 초콜릿 컨셉이 보석 같은 초콜릿이에요. 그래서 보석 주얼리를 이용한 초콜릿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번 하나하나 볼까요? 제일 자랑하고 싶으신 액세서리.
이런 초콜릿들은 이제 화이트 초콜릿에 장식 큐빅을 장식을 해서 이렇게 포인트로 초콜릿 반지를 만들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런 초콜릿들은 약간 이렇게 부러뜨린 게 더 멋이 있는 그런 초콜릿으로 반지를 만들었습니다.
대표님, 이런 건 먹지 못하겠어요.
네, 그래서 더 희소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남자친구한테 이런 초콜릿 반지 한번 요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엘리스 초콜릿의 작가님은 이번 살롱 드 쇼콜라의 패션쇼 작품으로 두 작품을 내놓으셨는데요. 그 작품의 컨셉에 대해서 설명 여쭤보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작품은 어우동 작품하고요. 그리고 뮤지션 작품입니다. 이번 어우동 작품은요, 그 전통적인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 어, 어우동 프레임 자체는 등나무로 하나하나 다 엮었고요. 그리고 예쁘게 나비가 이렇게 날아가는 듯한 몽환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서 라인에 따라 날아가게끔 이렇게 해서 다 하나하나 설치했습니다.
정말 작품이군요.
네.
이번에 마돈나! 정말 마돈나의 패션 컨셉을 잘 표현해 주신 것 같은데요.
네, 두 번째 작품은 뮤지션입니다. 전기 기타를 치는 뮤지션 작품인데요. 어, 전체적인 분위기는 마돈나 분위기로 연출을 했고요. 그리고 전기 기타는 하나하나 다 페이즐 무늬가 들어간 화이트 초콜릿을 다 픽셀 작업을 해서 다 이렇게 다 짜맞췄습니다.
제가 듣기만 해도 작가님이 작품에 얼마나 정성을 들이고 사랑하는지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연구 계획 살짝만 알려주실 수 없나요?
지금 제가 세종대 일반대학원 외식 경영에서 초콜릿 문화 부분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저의 논문 주제는 초콜릿, 초콜릿 문화가 발렌타인데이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 논문을 공부 중인데요. 전반적인 한국의 외식 문화, 초콜릿 문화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연구하고 싶고 많은 분들께 오감을 자극할 수 있는 단순히 먹는 기호식품이 아닌 눈과 귀와 마음을 자극할 수 있는 초콜릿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저와 함께한 달콤한 현장 어떠셨나요? 서울 코엑스에서 일월 십구일까지 열리는 이천십사 살롱 뒤 쇼콜라. 세계 정상급 쇼콜라티에들의 초콜릿 제품 시연은 물론 마술쇼, 패션쇼 등 다양한 이벤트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주말에 가족과 연인과 함께 로맨틱한 데이트 한번 어떨까요? 지금까지 브랜드TV 리포터 박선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